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가족 아빠 우리 삼촌 효원이 모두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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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 손 손. 끄세요 끄세요. 오, 와우, 잘했어요.
한 번 더.
한 번 더.
안 해, 안 해?
아, 안 해도 돼.
한 번 더.
희원이 하지 왜?
아, 한 번, 희원이 한 번 더.
희원이도 해야지.
희원이 한번
그렇지.
왜? 이거 뺄까?
안, 안 하면 섭하다.
자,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가족 생일 축하합니다. 오, 잘했어.
한번 더 해야 돼.
한 번 더.
이서방하고 한 번 더 해야 돼.
한 번.
한 번 더 해. 세 번 해야 돼.
효원이 한 번 더. 어, 효원이 할 거야.
그럼 이거 해고 싶어? 그럼 네가 이제 마지막으로 하고 이제.
그럼 효원이 혼자 노래 불러보자 이번에. 시작.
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합니다. 사랑하는
우리 가족 효원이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자,
후.
자.
오.
한 번 더.
아니,
한 번 더. 한 번 더.
고마해.
한 번 더.
그거는 다음에 쓰면 돼. 자,
효원이 한 번 더 하고 싶대.
한 번 더 해줘라.
마지막. 마지막 피날레.
노래 안 부르고 한 번만
넌 이미 너
몇 번 해야 돼?
노래 안 부르고 한 번만 해줘.
세네 번 해야지.
자, 불러보는 연습.
네.
너희들이 해라.
아니,
시작.
뭐 부르기만 하면 안 될까?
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우리 가족 생일 축하합니다. 자, 하세요, 희원이.
우와. 효원이 한 번 더. 효원이 한 번 더.
그럼 촛불 노래 안 부르고
효원이 파이, 파이널, 파이널.
마지막 마지막.
노래 안 부르고
효원이, 효원이 마지막.
희원이 일어나봐.
그래, 불기만 하자, 불기만.
마지막.
불기만 하면 열 번 돼도 돼.
시작.
불기만, 불기만.
불기만 하면 불기만 하자. 오.
와, 최고 축하합니다.
힘이 세졌네, 아까보다.
잘했어.
한번 더 집에 가서 집에 가서 집에 가서.
최고.